안녕하세요. iga 극복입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제가 내일 정기검진이잖아요. 이번에 좀 피곤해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제가 영상 남긴 것처럼 그 둘째 아이가 성장판이 열리는지 잠에서 계속 깨고 그래서 나 역시도 못 자고 덕분에 운동도 못하고 이래서 내일 정기검진인데 좀 불안하네요. 다들 검진 앞두고 이런 일이 생기면 좀 불안하잖아요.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삼 기에서 사 기로 떨어지지 않을까 노심초사 늘 하고 있던 그런 생각이 있는데 컨디션이 이렇다 보니까 또 그런 생각이 올라오네요. 내일 정기검진에서 gfr이 오십 대, 사십 대 이렇게 떨어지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요, 지금. <laughs> 그런데 이런 와중에 구독자 분인지 모르겠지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. 귀중한 댓글. 뭐라고 남기셨냐면, 이 병을 잘 아시는 분 같았어요. 그 환우분이신지 의사 혹은 병원 종사자 분인지 모르겠지만, 예, 그 뭐라고 보내주셨냐면 댓글을, 이 병은 좋았다 나빠졌다 반복하면서 결국 나빠지는 병입니다. 그래도 이 과정을 잘 유지하면 삼십 년 정도 유지가 가능하니 철저히 잘 유지하세요. 치킨, 피자, 밀가루 이런 거 드시지 말고 단백질도 많이 드시지 말고요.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네요. 그러니까 아마도 제 영상을 다 보시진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칠, 팔 개월 뒤면 삼십 년째 유지하는 거니까요. 뭐 어쨌든 이게 저한테는 또 내일 정기검진인데 촉매제가 돼서 뭐, 어, 이리저리 또 검색도 하고 해봤죠. 갑자기 이런 제 속에 불안함과 이런 생각이 있는 와중에 이런 걸 듣게 돼서, 어, 또 할 얘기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고. <laughs> 어, 저도 정확히 아는 건 신장은 좋아지지 않고 결국 투석하는 쪽으로 간다. 뭐 투석하면 이식까지 가는 거겠죠. 어, 여러 카페에서도 보니까 뭐 십 년 만에 투석하는 사람, 오 년 만에 투석하는 사람, 뭐 여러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 역시도 처음에는 십 년 안에 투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아이지에이 삼 기로 이십구 년째 관리 중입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이 댓글 삼십 년은 유지할 수 있어요. 결국 나빠지는 병입니다. 뭐라고 하신 것처럼 저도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면, 그러니까 제가 병원을 얼마나 많이 왔다 갔다 했겠습니까? <laughs> 이십 년이 넘게 얼마나 많이 물어봤겠어요. 여러 선생님한테. 종종 틈만 나면 생각날 때마다 조금씩 물어봤는데, 길게 유지하신 분은 삼십 년도 유지하시는 분이 있는데 많지는 않아요. 그리고 뭐 삼십 년까지 유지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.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걸 제가 여러 선생님한테 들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댓글을 보고 나서 갑자기 그 생각이 들면서 마지노선이 삼십 년인가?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뭐 더 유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제가 잘 보진 못했지만. 근데 어쨌든 그 제가 첫 번째 미션이 삼십 년 동안 삼 기로 버티기잖아요.
제가 갑자기 이 마지노선을 제가 잘 설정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댓글 쓰신 분과 제 경험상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삼십 년이면 길게 유지하는 거다, 뭐 이런 말로 들리니까요. 종합적으로 생각해보면. 네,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. 뭐 어쨌든 저도 이십구 년 동안 제가 일하는 곳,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, 뭐 식사도 있을 거고 회식 자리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친한 친구들과의 관계, 먹는 거, 뭐 놀면서 야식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리고 술자리, 그리고 가족과의 관계, 맨날 먹는 음식, 그리고 이십사 시간 같이 하는 가족, 뭐 이런 것들도 모두 변했습니다. 이십구 년 동안. 제가 가만히 있다고 된 게 아니라 나름 철저하게 이십구 년 동안 이런 관계들을 포함해서 식습관, 생활습관 이런 것들을 개선해 나갔죠. 네, 나름 철저하게지만 뭐 저번에 영상에서도 남겼듯이 몇 미리, 뭐 단백질은 몇 미리, 몇 그램, 뭐, 뭐 염도계까지 쓰면서 이런 건 아니지만 나름 철저하게 대략적으로 그런 것들을, 어, 해나가죠. 해나가고 있고. 뭐 다 아시겠지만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싱겁게 염분 섭취를 줄여라, 인스턴트 먹지 마라, 뭐 이런 말 말고 이거를 실행하기 위해서 정말 내 인생에 많은 것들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. 어, 갑자기 지금 생각해 보니까. 네. 저는 근데 뭐 이십 대 초부터 이래서 뭐 얼마나 많이 바뀌었다, 뭐 이건 잘 모르겠지만 뭐 바뀐 것 같아요. 제 생각 자체가 바뀌었으니까. 그리고 어떤 구독자분들은 뭐 이십구 년 동안 어떻게 버텼어요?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지금 짧게, 지금 급하게 짧게 <laughs> 생각해보면 이십 대 초반부터 혈압약을 먹었는데 다른 분들은 혈압약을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는데 어떻게 먹어야 돼요? 주저, 주저하게 되네요. 걱정이 됩니다. 뭐 이런 걱정을 하시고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는 그냥 이십 대 초반부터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별 생각 없이 먹었거든요. 아주 일찍부터 혈압약을 먹게 된 거죠. 그리고 평상시에 운동을 꾸준히 하-, 하-, 했던 거, 그것도 영향이 있을 것 같고, 제 스스로 경각심을 크게 가져서 혼자서는 이게 힘드니까 주위 사람들한테 내 병을 꼭 말하자. 왜냐하면 나도 같이 생활해야 되니까. 나랑 밥을 먹거나 생활하거나 회식을 해야 되는 사람들한테는 내 병을 꼭 이야기하자. 그래서 막 말하고 다녔어요. 그런 관계인 사람들한테만. 뭐 모르는 사람한테까지 말할 필요 없죠. <laughs> 내가 조심하면 되는 거고. 그래서 이 말하고 다닌 것, 이십구 년 동안 어떻게 버텼어요 라고 하면 이게 다인 것 같아요. 이 디테일한 것도 따로 있겠지만 어쨌든 이게 제일 큰 것 같고, 어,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저 말고 다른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었고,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염분, 인스턴트 먹지 마라 이렇게 하시는데 일단 환자는 아니잖아요. 환자의 삶으로 하루를 생활하지 않으시잖아요.
그리고 하루 이십사 시간을 환자를 다 관찰하진 않잖아요. 잠자는 것, 먹는 것, 스트레스 관리, 어떻게 생활하는 것 등등. 의사가 직접 환자가 아니니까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실제 잘 관리하는 그 환자분을 알고 싶었어요. 정기검진한다고 맨날 병원에 가면 내 앞에 대기하는 사람들, 기다리는 사람들, 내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들 보면 하루에 열 명에서 스무 명은 본단 말이죠. 어렸을 때부터 저분들한테 가서 직접 물어보고 싶고 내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게 맞는지 물어보고 싶고, 아니, 그, 그 당신은 어떻게 하세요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고 싶고 이런 것들이 너무 강했어요. 이렇게 호기심 많은 것들이 내 스스로를 저절로 채찍질하게 돼서 경각심을 한층 더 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나 같은 궁금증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. 다들 이런 생각이 있지 않을까? 아는 환자들한테, 아니 아는 게 아니라 같이 병원 대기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고 싶지 않을까? 아니 나만 그런가? <laughs> 나만 그런가요? 진짜? 난 진짜 병원에 가서 내 앞뒤로 대기하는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싶고 진짜 물어보고 싶었어요. 몇 끼인지, 어떻게 관리하는지, 지금 안 좋으면 왜 안 좋아졌는지. 네, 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하나? <laughs> 어쨌든 나 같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? 나 같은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. 그래서 작년부터 유튜브를 해보자 해서 한 거고요. 유튜브 처음 할 때 반대도 되게 많았습니다. 신장 카테고리에 그 제한적인 사람들만 보니까 소수만 볼 거다, 구독자가 늘지 않을 거다, 이런 얘기도 있었고, 사람들이 구독을 할까? 유튜브로 요즘 돈도 번다는데 나중에 돈 안 벌리면 너 이거 뭐 재미없어서 못할걸? 이러면서 뭐 시간만 버리지 마라, 이런 얘기도 많았고요. 하지만 제가 좋아서 짬내서 조금씩 하니까 지금 일 년이 넘었는데 구독자도 어느새 육백 명이 되고 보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희망을 얻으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갈수록 뭐 만족감도 있네요. 네. 혹시 압니까? 보시는 분도 많고 그렇게 돼서 제가 진짜 신장 유튜브 채널로서 한층 업그레이드 될지? 뭐 홍보대사 같은 거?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인생 모르잖아요. 진짜 진짜 나중에 수익화가 돼서 제가 영상도 더 많이 올리고 신장관리 채널로서 유튜브에 내 모든 것을 투자할지. 근데 지금 보면 가망성은 없어 보이지만 재밌어서 합니다. <laughs> 아니 모르죠. 뭐 또. 아, 또 쓸데없는 얘기로 빠졌네요. 제가. <laughs> 어쨌든 큰 그림은 있다는 거. 근데 그까지 갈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. 네, 어쨌든 내일 정기검진인데 그 오늘 댓글 잘 관리하면 삼십 년도 관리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결국은 나빠지는 병이라는 이 댓글을 보고 나서 경각심도 들고 다시 질병에 관한 생각도 하고 투석에 관한 생각도 하고, 그리고 지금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잠을 못 자서 어, 내일 정기검진에 대한 걱정도 있고 이래서 머리에서 떠오르는 이야기를 혼자 생각하지 않고 영상에 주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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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남겨봅니다. 뭐 유튜브를 하니까 혼자 하는 생각들도 다 이렇게 전달하고 싶네요. 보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제가 뭐라고 누구한테 조언해주고 이럴 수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런 능력도 없지만 어쨌든 제 영상을 보고 희망이 필요하신 분은 희망을 얻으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럼 제 영상을 보시고 iga 극복은 이때까지 관리해오면서 인스턴트 먹을 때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, 밥을 먹을 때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, 이런 것들을 보시고 어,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. 늘 말하지만 신장을 관리하는 채널로서, 제 삶을 여기에 전달하는 그 채널로서 내 이야기가 참고가 되길 바라고, 뭔가를 실행할 땐 꼭 주치의 선생님에게 물어보세요. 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저의 행동 방식을 올릴 뿐이니까. 하지만 이게 참고가 되실 겁니다. 참고가 되길 바랍니다. 정확한 길이라고 말하진 않을게요. 어쨌든 제가 늘 이렇게 말하는 거 아시죠? 저는 그냥 환우일 뿐이니까. 네, 어쨌든 내일 정기검진 잘 받고 어, 영상을 또 남기겠습니다. 무슨 정기검진 받는 게 시험 받는 것처럼 이러네요. 유튜브를 하면서 늘 올릴 생각하니까 시험 받는 느낌이 드네요. <laughs> 네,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정기검진은 내일 받고 어, 편집하는 대로 바로 올리겠습니다. 좋은 주말! 내일 월요일 브리핑 때 봬요.